안녕하십니까. TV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대도동에 있는 다가구주택 원룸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한번 잘 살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장 안내하겠습니다. 오늘 매매할 건물 입구입니다. 현재 도로 상태입니다. 건물 전면입니다. 주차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관리는 아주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왼쪽에 자동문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조그만한 텃밭이 있습니다. 주차장에 수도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건물 외벽입니다. 건물 관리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계단 밑에 조그만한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보다 빠른 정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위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관리 상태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 포인트 타일이 아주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2층입니다. 2층에는 원룸 2개, 미니 투룸 4개, 모두 6개가 있습니다. 건물 관리 상태는 아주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에는 큰 창문이 있어 채광 효과는 아주 좋습니다. 3층입니다. 3층에는 방 1개인 원룸이 2개 있고 방 1개, 거실 1개인 미니 투룸이 4개 있습니다. 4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4층입니다. 4층에는 원룸 1개와 미니 투룸 2개, 방 2개, 거실 1개, 화장실 1개인 정투룸이 2개 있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 앞에 조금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옥상입니다. 현재 누수 상태는 없으나 구매 후 옥상에는 방수 작업과 도색 작업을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옥상에도 관리를 아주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위치, 면적, 금액이 궁금하신 분은 계속 봐주세요. 다음은 상세 페이지입니다. 주소는 경북 포항시 남구 대도동에 있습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중개 대상물의 종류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379제곱미터 115평입니다. 도로는 8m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건축물 면적은 657제곱미터 199평입니다. 총 층수는 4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3년 11월 6일입니다. 구성은 원룸 5개, 미니 투룸 10개, 정투룸 2개가 있으며 총 17세대가 있습니다. 주인 세대는 없습니다. 정투 거실 기준 방향은 동향입니다. 주차 대수는 총 17대를 주차가 가능합니다. 관리비는 없으나 수도와 전기료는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현재 보증금은 1억 6,500만원이며 월세는 482만원이 나옵니다. 위치는 고속버스 터미널 부근에 있습니다. 현재 수익률은 7.8%입니다. 매매금액은 9억 1천만원이며 인수 가능 금액은 9억 1천만원에서 1억 6,500만원을 제외하면 인수 가능 금액은 7억 4,500만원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